자, 반갑습니다. 골뱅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지금 개울가에 나왔습니다. 개울가에 나오면 꼭 하는 게 있죠. 자, 피라미 낚시. <laughs> 요거, 요거 피라미 낚시로 해가지고 오늘 피라미 잡아가지고 피라미 튀김도 해먹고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대각선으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네. 자, 여기도 고정을 시켜놓고 가면서 제가 풀게요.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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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한 마리 잡혔어요. <laughs> 한 마리 잡혔어. 한 마리 잡혔어요. 벌써. 쳤으니까 너무 작다, 이거 봐주자. 자, 요렇게, 요렇게 저거 통로 쪽에 이렇게 이렇게 굳이 가로로 설치 안 해도 돼요. 세로로 이렇게 해가지고 대각선으로 설치를 했어요. 했는데 설치하는 동안 세 마리 잡혔습니다. 어, 네. <laughs> 오늘 지금 분위기 좋은데. <laughs> 됐습니다. 다 했다. 저기 사과가 있네. 잠깐만요. 사과를 하나 먹자. 어우. 사과가 금사인데? 어우, 야, 뭐야, 이거. 여기 가수원이 많아가지고 사과, 이야, 이거 먹어야 되겠다. 이게 뭐야? 플라나리아가 먼저 먹고 있네. 플라나리아 있죠. 얘네들이 벌써 먼저 먹고 있네. 이건 내가 먹어야겠다. 야, 득템, 득템했, 득템했다. 와, 이거 제가 갖다 놓은 거 아니에요. 그냥 진짜 주운 거예요, 진짜. <laughs> 주운 겁니다. 와, 이거, 이거에다가 맥주 한잔 먹자. 아, 야, 씨. 아, 아, 칼 한 잔 좋네. 이거에다가 한 잔 먹을게요. 이거 제가 어머니가 들었다 오셨어요. 들었다 오셔가지고 삶아가지고 어제 먹다가 남아가지고 같이 싸왔어요. 이거에다 초장 찍어 먹자. 아. <laughs> 맛있게 했지롱. <laughs> 소맥 하나 먹자. 어우야. 오, 잘 익었어. 야, 이런 득템이 다 있습니까? 길에 저 물가에서 주웠어요. 혹시 뭐 대낮부터 또 한 잔 드신 분 계십니까? 네, 계시면은 자, 다 같이 골뱅이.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어, 아, 시원해. 어, 어, 끝장낸다. <laughs> 자, 삼두를 쌀 살짝 찍어가지고. 와, 향, 와, 향 죽인다. 와, 향 죽이고 새순이라 가지고 바들바들합니다. 와, 음, 어, 배고파. 음, 잠깐만. 막상 설치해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으니까 안 잡혀요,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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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대물. 어. 아, 대물. 야. 어. 와, 대박. 야, 이거 뭐야. 보세요. 어. 자, <laughs> 한번 잡았습니다. 이거 지금. 내가 보관을 좀 할게요. 통에 담아가지고. 통에 담아 살려는 게 낫겠나, 아니면은 이거 아예 저거 비늘을 쳐가지고 내장을 따는 게 낫겠습니까? 한 잔, 한, <laughs> 이거에다 한 잔 먹으라고요? 바로 먹는 게 좋다, 한 표. 아, 이게, 아, 지금 아니고, 이따가 이게 뭐 아직 있으니까, 이따가 먹읍시다, 이거. <laughs> 아, 회, 피라미회는 내가 안 먹어봤다. 안 먹어봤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살려놓을게요, 일단은. 좋다. 먹어보자. 아, 닦게요. 자, 안주가 또 준비됐습니다. <laughs> 피라미 회에다가 한잔 합시다. 오! 아, 비린내 장난 아닌데, 이거. 좀 닦아야 되겠는데? 와, 표정 많이 찍을게요. <laughs> 표정 많이 찍어가지고. 안 된다고요?
음, 와. 껍다구는 안 씹히네. <laughs> 껍다구는 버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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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먹을만 한데요, 그래도. <laughs> 먹을만 합니다. 예, 먹을만 합니다, 진짜로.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거 제가 파리 낚시도 제가 해보니까 저게 피딩 타임이 있어요. 한 저녁에 한 어두둑해지고 이때 좀 날파리 좀 날리고 그 하루살이 좀 날릴 때 그때 폭발적으로, 지금은 간간히 한 마리 잡히고 하는, 아마 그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지. 잡아놓을게요, 일단은. 자, 손질해 놓을게요. 손질해 놓고. 와, 내장이 시퍼렇게 나옵니다. 이거 그냥 먹으면 겁나 쓰겠죠. 회 한 마리 먹읍시다. <laughs> 야, 이게 맛들리면 큰일 났네, 이거. 아, 큰일 났, 맛들린 것 같은데. 피라미네. 아, 썰라 죽인다. 두릅에 한번 싸 먹을까요? 초장 찍어가지고 한 말아가지고. 야, 이거 괜찮은데? 자, 우리 시청자분 한입 하시죠. 자, 아. 야. 자, 피라미 회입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맛있는데요? <laughs> 이거 맛들렸다. 큰일 났다, 이거. 아, 두릅의 그 향긋한 냄새 있죠. 향긋한 맛이 딱 나면서 일단 처음에 입에 들어왔을 때 그 피라미의 <laughs> 그 비린내를 사실 잡아줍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그 피라미의 그 고소한 그 맛이 있죠. <laughs> 그게 싹 나는 게 따보. <laughs> 오, 꽤 잡혔어요 지금.
닥쳐 이 병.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우와. 야, 빨리, 빨리 건지자, 빨리 건지자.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조용히, 최대한 조용히 해가지고. 네.
아, 예, 튀겨서 먹을 겁니다. 아, 피라미 튀김. <laughs> 피라미 튀겨서 먹을 겁니다. 에이, 가자. 에이, 갑시다. 갑시다. 에이. 그만했다, 그만했다, 가자. 많이 잡았다, 이거. 가자. <laughs> 날파리 겁나 많이 달아들 것 같은데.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오늘. 이거 불 켜놓으면은 장난 아니거든요. 날파리 같이, 같이 먹어야 되는 상황이 올지도 모릅니다. 하루살이하고. 아직까지 그렇게 심하진 않는데, 그래도 꽤 날아들 거란 말이야. 더운데 욕받다고요? 아, 예. 아, 더, 뭐, 아직까지 선선해가지고 괜찮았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골뱅입니다. 오늘 저기 낮에, 네, 저녁이죠. 저녁에 피라미 줄낚시 해가지고 피라미를 잡았어요. 피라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리. 요거 튀겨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 튀김 가루도 이게 이천십구 년 칠월 십칠일까지. 오, 맛있겠죠? 뭐 봐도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거는. 야. 오! 야, 이게, 어이씨, 하루 사이 뛰어 들어갔어. 어이씨. 야야. 됐다, 니들 안 먹어도 된다, 씨. <laughs> 어이씨. 무서워 죽겠네. 아. 바로 튀겨졌어요. 지금 온도 높은 것 같은데. 감지 알람이 지금 딱 올랐어, 이제. 딱 들어가자마자 뜨는 보니까 지금 <laughs> 예, 올랐어, 지금. 아, 달아올랐어요. 네. <laughs> 자동 알람이야, 이거. <laughs> 자, 튀겨보겠습니다. 온도 올랐으니까. 오, 잘, 잘 됐죠. 야. 어, 네. 아, 야. 소리 좋고요. 또, 이거는 뭐, 예, 아, 뒤에 모습 좀 뻑뻑하게, 두껍하게. 배가 무지 고픈 관계로, 예. 일 년에 한, 한 두어 번 정도는 피라미팅 한번 먹어줘야죠. 아, 이제 또 시즌이 왔네요, 또. 아, 야. 소리 죽이죠. 피라미 튀김이, 아, 맛있게 튀겨지고 있습니다. 야, 딱 나온다, 이거. 끝났다, 끝났어. 한 마리 또 빠졌어. 에이, 두 마리째 빠졌습니다, 지금. 하루살이가. 하루살이 먹어볼까요? 하루살이 지금 한 두어 마리 지금 튀겨졌거든요. 잘 익었습니다, 벌써. 오, 뭐야. 이상한 벌레도 있어. <laughs> 한 세 마리가 이제 잘 튀겼어요. 자, 보십시오. <laughs> 맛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것도.
아무 맛도 안 납니다. 네, 아무 맛도 안 나요. <laughs> 자, 와사비 소스. 자, 여기 찍어 먹으면 되겠죠. 거의 다 튀겨진 것 같은데 이게 저 소리가 안 나죠. 색깔만 조금만 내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뒤집어 가지고. 이 동네 지금 하루살이 다 모였다 일로. <laughs> 자, 어차피 이거 가는 것 같아. 다 된 것 같아요. 일단은 건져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먹게 되는구나. 와, 일 년 만에. <laughs> 일 년 만에 먹는군요. 네. 오, 노릇노릇 잘 익었어. 데코레이션으로 해가지고 여기 저거 하루살이 데코레이션, 하루살이 데코레이션. 자, 이렇게. 자, 피라미 튀김이 완성됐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골뱅이 한번 합시다. 아, 이거 뭐 좀 이른 시간인데 뭐 혹시 또 한잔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계시면은 골뱅이. 네. 아, 먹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어. 음. 와, 음. 보세요. 와, 잘 익었다. 와. 또 와사비 찍어가지고. 아, 아, 야, 따봉. <laughs> 말이 필요 없습니다. <laughs> 말이 뭐 필요 없습니다. 와, 이거 끝장났네. 와. 어. 음, 배도 고프고, 아, 음, 음, 미쳤다.
음. 아, 잘 튀겼다. 음, 잘 튀겼습니다. <laughs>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laughs> 소주. 자, 한잔하십시오. 하루살이주. 네. 야, 이거 계속 들어간다. 와. 음. 살 보세요. 와. 겉은 바삭하고 속은 굉장히 부드럽고, 와, 고소하다. <laughs> 음, 음, 맛있어. 와, 끝장납니다. 와. 날, 그래, 술잔 빠졌다. 아, 야, 씨. 에휴, 에휴, 날 났어요, 지금. 으, 네. 별미, 별미다. 한잔 하시죠. 네. 어? 음, 와. 아우. 음. 여기 생와사비 겁나 세거든요, 이거. <laughs> 이게 음식은 남기면 안 돼. <laughs> 묵 찍어가지고. <laughs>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laughs> 아! 어? 아! 자, 피라미 잡아가지고 피라미 튀김에다가 한번 또 먹어봤습니다. 어, 따봉. <laughs> 네. 먹방 끝. 네. 어우, 씨, 날파리. 고맙습니다. 네. 네. 너무, 너무 저거. <laughs> 야! 가라! 어휴, 갔습니까? 어, 으이씨. 아, 텐트 안에 지금 하얗게 묻었어. 어. 자. 아이씨. 징그럽다, 징그러워. 아이씨.